안녕하세요. 전주부동산TV 김형준입니다. 오늘은 완주군 용진읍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보러 나왔습니다. 본 주택은 집주인께서 1년 반 전에 매수하셔서 뼈대만 남기고 모두 철거하신 후에 리모델링 공사를 대대적으로 새로 시공한 그런 집입니다. 리모델링 공사비만 1억 5천가량이 들어갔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288제곱미터고요. 약 87평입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은 110제곱미터, 약 33평입니다. 집주인께서 뼈대만 남기고 모두 철거하신 후에 외부 공사, 또 바닥 공사, 또 화장실 공사, 주방 공사 손 안 대신 곳이 없기 때문에 내부에 들어가시면 집 컨디션이 아주 좋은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구조 또한 3베이 아파트형 구조로 방이 3개, 화장실이 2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내부에 들어가시면 아주 포근하고 따뜻한 아파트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매매가는 3억 원입니다. 자, 뒤로 보이는 저 전원주택 저랑 같이 둘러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안내 물건의 정면의 모습입니다. 베이지색 톤하고 젓갈색 톤하고 아주 조화롭습니다. 자, 담장은 이렇게 벽돌로, 빨간색 벽돌로 설치를 해서 아주 고풍스럽고요. 자, 그 옆으로 인터폰 되어 있고 우편함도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대문을 달진 않고 이제 이런 자바라를 설치해 가지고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자바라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정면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빨간색 벽돌로 계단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대문도 커다란 대문을 이제 갈색으로 설치해 놓으셨고, 자, 그 옆으로 그런 발코니를 설치하셨는데 벽돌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견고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난간조차도 이제 튼튼한 철제 난간을 설치를 하셨네요. 자, 이게 정면 담장의 모습이고요. 이 바닥이 시멘트 포장을 했습니다. 시멘트 포장을 했는데, 자, 이 잡초 뽑을 걱정이 없어요. 이렇게 하면은 배수도 구배가 잘 되어 있어 가지고 배수도 잘 되는 편이고요. 자, 이 담장에 이제 이런 예쁜 등도 달아놓고 저쪽에 하나 또 있습니다. 정면 가다 보면 또 있고, 여기도 등이 있고, 자, 여기는 물이 좀 고여 있는데 여기는 배수 작업을 좀 손 좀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이제 뼈대는 옛날 슬라브 주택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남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에어컨 실외기가 보이고요. 그 옆으로는 이제 빨간색 담장이긴 한데 여기 이제 벽돌은 아니고 함석으로 된 담장이 쭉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왼편으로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 한번 열어볼까요? 네, 보일러실도 이렇게 있고요. 네, 기름 보일러입니다. 자, 애기가 놀던 포크레인도 보이네요. <clears throat> 여기도 뒤쪽 공간도 이렇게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 뒤쪽 땅입니다. 지금 주택이 철거되고 나대지 상태로 있는 게 보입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자, 여기는 계단이 보이는데 여기는 세탁실하고 연결이 되는 문이네요. 아마 이 아래 빨간색 뚜껑은 상수도가 연결된 곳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뒷마당까지 싹 포장을 해놔가지고 아주 깔끔합니다. 빗자루로 낙엽 쓸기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를 돌아서 가보겠습니다. 자, 옥상에서 내려오는 배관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벽돌을 쌓아서 이제 페인트 칠까지 하셨네요. 여기는 수도꼭지를 달아놓고 아이들이 놀 수 있게, 또 물 청소할 수 있게, 또 여기서 김장도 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샤시도 새로 하셨는데 그 옆에 보시면은 이 벽 두께가 보이시나요? 요 벽 두께가 아주 두껍죠. 여기가 두꺼운 이유는 이제 단열공사를 외부 단열공사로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아이소핑크, 핑크색 단열재를 대고 거기에 이제 마감 자재, 마감을 이렇게 하신 거예요. 지금 이제 마감 자재는 스타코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기존에 있던 조그만한 창고 같은 게 보이는데, 아, 여기도 창고네요. 여기는 바베큐 도구들이 있고, 여기도 여러 가지 바베큐 도구들이 있습니다. 다 이렇게 페인트 칠을 해놔 가지고 디자인이 통일감 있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제 보이는 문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는 딱 여시면 여기도 창고입니다. 앵글 달아놓고 이렇게 많이 쓰지 않는 자재들을 잘 보관하고 계십니다. 오늘 햇살이 아주 따사로운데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빨간색 벽돌을 계단을 밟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갈색 대문을 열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창고네요. 창고가 되어 있고, 신발 놓는 위치가 여기 현관에 들어왔을 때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신발장일 것 같은데요. 아, 맞네요. 자, 신발장이 오른쪽으로도, 오른쪽으로는 이제 우산꽂이하고 신발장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함이 있고, 이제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거실을 들어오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식탁이 보이고요. 정면에 소파가 보이고, 위로 이제 간접등이랑 이렇게 예쁘게 해 놓으셨습니다. 위에 또 실링팬도 잘 보입니다. 자, 왼쪽에 TV 거치대도 보이고요. 실링팬 예쁘게 설치해 놓으셨네요. 자, 소파 색깔도 너무 예쁘네요. 자, 아이들과 식사할 수 있는 식탁이 보이고, 네, 거실에서 바라본 이제 바깥쪽 풍경입니다. 뒤로 한번 물러볼까요? 뒤에서부터 위로 보면은 네, 밖에 경치도 예쁘지만 내부 인테리어가 정말 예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자, 뒤쪽을 바라보면 왼쪽으로 안방이 있고요. 그 옆에 거실 화장실, 그리고 작은 방, 그리고 주방, 그리고 이 벽면 쪽이 문이 안 보이는 쪽이 작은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벽걸이 TV 커버도 참 예쁘네요. 자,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상 침대를 해서 아이들과 함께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고, 간접 조명도 참 예쁘네요. 그리고 블라인드도 톤을 통일해 가지고 같이 조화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안방 화장실이 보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붙박이 장도 있고요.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 안방 화장실입니다. 세면대, 좌변기 있고 욕실장이 보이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욕조를 만들었습니다. 벽돌을 쌓아서 욕조를 만들었고 또 환기창이 있습니다. 네, 정면에 환기창도 있습니다. 자, 안방을 나가서 거실 화장실로 가겠습니다. 거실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좌변기, 세면대가 있고요. 욕실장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제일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자, 이렇게 가구가 들어가서 좀 좁아 보이긴 한데 가구를 빼면은 훨씬 더 넓어지겠습니다. 그리고 창문 위쪽으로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요. 밖에 한번 볼까요? 네, 아까 보셨던 나대지 주변 환경이 보입니다. 그리고 정면에 이 커튼을 달아 놓으셨는데 여기는 이불장입니다. 나가면 마루는 이렇게 강화마루입니다. 강화마루. 그리고 이제 주방의 모습입니다. 작은 냉장고 3대가 꽉 차게 들어가 있고요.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이 자리 잡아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장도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하고 색을 통일해 가지고요. 참 예쁩니다. 인덕션, 식기세척기 보이고요. 자, 싱크가 되게, 되게 깊고 네모난 요즘 유행하는 그런 싱크로 보입니다.
주방 창도 높게 해서 내부가 사생활 침해를 안 받도록 잘 하신 것 같고, 주방도 참 예쁜 것 같아요. 갈색 문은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자, 이제 뒤쪽으로 아이들 방이 보이는데 도어가 없는 아치형 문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치형 통로를 만들어 놨고, 자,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커튼도 보이는데 아이들 사생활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잘 느껴집니다. 정남향창으로 커다란 창이 있어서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여기도 실링팬이 보입니다. 밖에 경치 한번 볼까요? 마당. 갈색 담벼락 참 멋있죠? 이렇게 돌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쑥 한번 위로 한번 보고요. 아이들 뛰어놀기 참 좋은 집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거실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소파하고 밖에 창, 식탁 정말 조화롭습니다. 천장에 등들도 참 예쁘게 송송송송 박혀 있어서 참 예쁜 것 같아요. 인테리어 정말 잘한 집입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건승하세요.